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1월 3주째 업데이트를 들고 돌아왔습니다. 자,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죠?
14유닛 하는 게 결국에는 안 됐습니다.
그런데 이게 안 된 게 참 씁쓸해요. 왜냐면 기대를 좀 많이 하고 있었고, 왠지 이번 연도에 그 14유닛을 하고 나면 저희가 목표했던 그 유닛의 수를 다 채우는 거여서 약간 뭔가 지름길 같은 느낌이 있긴 했어요. 그래서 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땡겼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저희가 생각했었던 그 딱 목표치에 딱 맞는 사이즈의 매물이 딱 나왔고, 그래가지고 좀 저희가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안 돼서 좀 속상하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또 그걸 통해서 또 배운 것도 많으니까 일단 왜 엎어졌는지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.
Property가 합법적으로 지금 다 하고 있는지 알아보러 갔는데 이제 타운에서 합법적으로 안 한 지 꽤 오래돼가지고 오래됐다. 그리고 하나가 vacant가 있는데 그 vacant 된 이유가 그 우리 seller가 얘기 안 해줬거든요. 근데 이제 그 vacant 된 이유가 자기네들이 와가지고 red tag를 해가지고 그다음에 사람이 못 그래서 vacant인 것이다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근데 그게 타운이 그냥 가서 그러니까 오래된 합법적으로 안 한 걸 오래됐는데 타운으로 안 간 이유는 타운이 이렇게 자기네들이 찾아서 하진 않는데요. 그러니까 누가 complain을 해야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이 complain을 해야 타운이 나가가지고 inspection을 하고 그 inspection을 하면 거기에서 이제 합법적으로 돌아가지 않고 있으면은 딱 tagging을 해서 이제 아무도 살 수가 없게 되는 거죠. 그러고 그 앞에 있는 main house가 single family였는데 얘네들이 그 seller가 그 법을 그냥 불법으로 여섯 개짜리 룸으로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불법인데다가 되게 불법이 많았어요.
불법으로.
그래서 이제 응, 불법 덩어리.
불법 덩어리.
근데 이제 내가 그 사람도 근데 그래도 내가 이걸 사게 되면은 어떻게 이거를 바꿀 수 있겠느냐 그걸 물어봤었는데 거의 말하는 거 보니까 돈도 많이 들고 왜냐면 architect을 hire를 해야 되고 일단 건축사를 hire해야 되고 그다음에 survey도 해야 되고 거기다가 그리고 그게 또 합법적으로 하려면은 그게 80%는 residential로 바꾸고 20%는
건축사.
비즈니스가 들어가야 된대요.
그 땅이.
아니, 그 property 자체가.
그러니까 그 zoning이.
그 zoning이. 그러니까 architect랑 survey가 가서 그 measure를 다 해가지고 딱 20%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.
그거 다 돈이지.
그거 다 돈이고 시간이고 돈은 뭐 그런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.
시간이고. 아닌데, 난 돈도 그런데.
아, 근데 아니, 그 만약에 우리가 정말 이걸 산다 그랬을 때는 근데 그 시간이 너무 많이 드니까.
그러니까 이게 진짜 부동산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중요한 게 뭐냐면 아직 초짜잖아요. 저희도 초짜고 어느 정도 이렇게 고수나 이렇게 그 고수 레벨이거나 아니면은 어느 정도 그 자본이 받쳐주지 않은 상태에서 부동산 투자를 시작할 때 진짜 너무 중요한 건 그 첫 번째 사인하는 날, 그러니까 closing하는 날부터 cash flow가 나와주기 시작하는 deal만 사셔야 돼요. 왜냐면은 이런 deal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 저희가 사는 순간부터 cash flow가 안 나오고 cash 잃게 되는 비즈니스고 이게 어느 정도 이제 develop을 하고 막 다시 짓고 막 고친 시간이 뭐 적게는 2년, 아니 뭐 많게는 뭐 5년까지도 걸릴 수 있는 프로젝트인데 왜냐면 이제 board들이 hearing을 하고 막 variance를 내고 막 정말 복잡한 그 스텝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게 한국처럼 막 빨리빨리 막 이렇게 승인이 나고 허가가 나가지고 빨리 공사를 하고 막 이럴 수 있는 것도 아니라서 진짜 2년에서는 5년 잡고 해야 되는 공사면 저희 같은 초짜들은 아예 몸을 사리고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이게 진짜 부동산에서는 돈을 잃을 것 같다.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생각에 그냥 막 cash flow가 duplex를 사시는데 cash flow가 한 500불밖에 안 남는다. 아, 나 그래도 안 살 것 같아요. 왜냐면은 500불이라는 돈이 진짜 뭐 하나 망가지고 이러면 금방 나갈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500불 남는 돈이면 거의 또이또이 되는 property라고 생각하고 사는 게 맞는 것 같고 근데 만약에 이제 집값이 엄청 상승하는 그런 마켓이다 뭐 이러면 500불 갖고도 뭐 들어가시는 분들도 봤어요.
날아가는 돈.
근데 저의 개인적인 투자 방식은 조금 cash flow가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는 곳을 찾았고 저희 집 동네 주변 시세를 잘 알고 이제 그 지역의 주변 마켓이 이제 좋은 걸 아니까 저희가 이 14 유닛에 들어가려고 했었던 거였는데 아무래도 이런 법적 절차 때문에 안 됐지만 또 기본적으로 안 됐던 이유는 일단 seller랑 가격이 계속 안 맞았잖아요.
그렇죠. seller가 근데 우리가 더 이상 은행이 이거를 안 해준다고 하니까 그것도 있었어. 은행이 진짜 엄청나게 lender를 전화를 해봤는데 거의 한
몇 군데나 해봤어요?
10군데?
와, 진짜 많이 했다.
10군데 정도? 근데 걔네들이 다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힘들 거라고 하고 아니면 아예 down pay를 뭐 25% 30%까지도 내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.
그럼 너무 비싸고.
너무 비싸고. 그래서 이제 seller financing을 하려고 연락을 해봤는데 뭐 흔쾌히 seller financing을 한다고 했지만 그 seller가 가격 흥정이 진짜 안 되는 seller였어서.
그 저희가 seller financing을 해달라고 했었던 이유는 최대한 cash를 들고 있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cash를 적게 하면서 이제 seller financing을 받자. 그러니까 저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은행에서 이제 down pay를 요구하는 거를 내고 그 second mortgage로 seller가 혹시 그 note를 hold 해줄 수 있겠느냐라고 이제 저희가 오퍼를 보냈을 때 오퍼를 세 개, 아, 두 개를 보냈어요, 맨 처음에. 그러니까 은행에서 어느 정도 loan을 받는 것과 seller가 second note를 이제 갖고 있는 그 오퍼를 하나 보냈었고, 또 두 번째 오퍼는 아예 다 100% seller financing을 하는 그 오퍼를 보냈는데, 진짜 전 솔직히 말해서 은행 거 <laughs> 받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은행 거를 안 받고 seller financing을 한다고 해서 조금 놀랐어요. 그건.
자기네들이 튕기는 게 있었나 보지.
진짜 캥기는 게 있었던 게 분명해.
그러니까 안 쓰려고.
그러니까 은행을 최대한 안 쓰려고 했었던 거야. 그런데 일단 그 어떤 negotiation을 할 때 저희가 정말 reasonable하게 그래도 좀 그 오퍼를 보냈었거든요. 저희 입장에서는. 우리가 잘못된 걸 수도 있겠지만. 그래서 어느 정도 reasonable하게 보냈기 때문에 조율이 좀 되나 했는데, 그래도 정말 seller가 꼭 자기는 거의 은행이 받는 down pay만큼 받아야겠다고 계속 그래서 이제 저희는 아, 이건 진짜 안 되겠다. 힘들겠다 싶어서 이제 그래도 우리가 해야 할 due diligence는 해야 하니까 타운에 가서 이제 물어봐라 이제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되니까 이런 상황이 다 이제 설명이 되고 나니까 저희는 아, 여기에 투자를 하면 안 되겠구나 싶어서 바로 그 다음날 cancel을 하고 계약금 돌려받으셨나요?
아직 안 왔습니다.
어딨나요, 계약금?
그래갖고 오겠죠?
언제 오나요? <laughs> 빨리 와야 되는데.
오, 오겠죠, 뭐. 다 계약서로 다 이제 cancellation 했으니까. 그러고 나서 며칠 후에 새로운 집
아니야, 그게 지금 오늘이 저희가 지금 이거 녹음하고 있는 요일이 목요일이에요. 목요일인데 지금 이 모든 게 일어난 게 화요일이에요. 그죠? 이번 주 화요일. 왜냐면 그럼 타운이 월요일날 닫았잖아.
화요일밖에 안 됐어.
16일 날 MLK Day여서 화요일이었어요.
아, 내가 화요일날 갔구나. 아, 그렇네.
그게 화요일이었고 그래서 이제 화요일 날 cancellation을 하고 그랬죠? 화요일 날 cancel했죠.
네, 수요일.
수요일 날 했나요?
사인은 수요일날 했어.
사인은 수요일 날 했지만 이제 결정은 이제 화요일 날 했어요.
그래서 저희가 정말 투자를 하면 지금 안 되는 시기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, 아, 그러면 이제 좀 만약에 지금 투자를 할 시기, 그러니까 투자자가 해야 될 거는 두 개인 것 같아요. 투자를 계속 하거나, 그러니까 계속 바잉을 하거나, 아니면 계속 바잉을 할 수 있게 돈을 모으거나. <laughs> 난 투자자가 할 일은 딱 두 가지라고 생각해.
음.
투자를 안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아. 투자자라고 이제 하는 사람들 중에 자기네 공백기라고 말하는 것도 저는 공백기가 아니라고 봐요. 이건 공백기가 아니고 투자를 할 돈을 모으는 시기가 아무래도 저는 이제 그게 <laughs> 투자자들이 이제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럼 우리가 사는 날이 아니라고 하면, 아니 사는 때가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면 지금은 그럼 돈을 모아야 될 땐가 생각을 해서, 아, 그러면 원래부터 좀 하고 싶었었던 그런 비즈니스라기보다 어떤 그걸 뭐라고 하나요? 지금 읽고 있는 책에선?
자신의 가치를 올리는 거?
아니, 그거 말고 책 쓰는 거를 뭐라고 하나요?
아, 아, 아. 자면서도 돈을 벌 수 있는?
어, 자면서도 돈을 벌 수 있는 나만의 뭐? 나만의 그런 자식?
이,
돈을 낳아주는 황금알 거위?
어, 어, 어.
그죠?
인컴이지.
그지? 그러니까 자면서도 이제 돈을 가져다 줄 그런 거위들을 예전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고 남편도 되게 오래전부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안 하고 있었던 책 쓰는 걸 드디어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.
돈을 벌 수 있는.
그게 실은 이번 주 화요일부터 한 건 아니었고요. 더 열심히 써야겠다고 생각한 게 이번 주 화요일이었고 쓰기 시작한 건 1월 6일부터 쓰기 시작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그 책을 하나 시작을 했고 오늘 아침에도 또 이제 유튜브를 보다가 우리의 담은 이야기를 책을 써도 되게 좋겠다. 한국에 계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신분의 문제 때문에 미국 부동산에 투자하는 게 아무래도 조금 어려울 수 있거든요. 근데 미국에 거주하시는 한인 교포들을 위한 책을 하나 써야겠다 해서 오늘부터 이제 원고 작업을 시작을 했습니다.